아, 이제 도둑질하기 진짜 너무 힘듭니다. 예. 지쳐요, 지쳐. 지금 다 털렸어요, 지금. 예? 몇 시죠? 6시, 저녁 6시. 아, 지금 출근할 시간이잖아요. 한탕 하고 오겠습니다. 예. 102호에서 문서를 훔쳐오라고 하는데, 아, 102호 정보가 없어요. 정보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밑도 끝도 없어요, 지금. 이거 차가 왜 이래. 아이고, 아이고, 튀어, 튀어. 아이씨, 이런 씨, 내려, 내려, 내려. 아이씨, 아, 집에 갈 거야. 나 진짜 도둑질 못하겠다, 진짜 이거. 어? 도둑질하기 진짜 너무 힘듭니다. 예. 아까 102호를 가보니까는 102호 열쇠가 있어요. 열쇠를 가지고 문을 따라고 하는데, 여기가 102호인데 사람도 없고 열쇠가 없으니 사람이 있을 리가 없죠. 아까도 갔다가 창문을 깼더니 방범창이 있어요. 또 경찰에 또 잡힐 뻔했어요. 예. 도둑놈 다 됐습니다. 이제 문도 한 방에 땁니다. 이런 거. 예. 저길 들어가려면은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키가 보물찾기인가요? 집 근처에 어디다가 숨겨놨다는 이야기인가요? 문 근처에다가 숨겨놓거나 그렇게들 하죠? 황당무계합니다, 정말. 예. 102호 열쇠를 어디서 찾으려는 거지? 103호에다가 맡겨놨나? 열쇠를? 도둑놈 다 됐어요, 이제. 예. 한 방에 땁니다, 이제. 전자기기 레벨 2 해커 PDA. 굉장히 유력한 용의자는 103호예요. 103호. 옆집이니까 열쇠를 맡겨놓을 수도 있죠. 그죠? 도둑 장비를 다 맞춘 다음에 103호 집을 털러 가야겠습니다. 102호 집 열쇠를 아마도 103호가 갖고 있지 않을까. 여기 문 닫혔는데 일단 여기 이 집 좀 털어야겠어요. 일단 합니다. 예. 아, 이 집 털기도 좀 미안하네. 벌써 5번째 털고 있는데 이 집만.
없어, 없어, 없어. 저번에 TV도 훔쳐갔는데 TV 다시 샀을래나? 스피커? 이건 날라야 되는 거네? 배낭에 넣어. 배낭에 넣을 수 있는 것만 가져가겠습니다. 아이고. 돈도 777 못하게 다 차고 있겠죠? 응? 차고. 화장실? 화장실. 세탁기. 목욕탕. 역시나. 목욕탕하고 화장실이 있는 거는 좀 이해가 가죠? 목욕하다가 배 아파가지고, 이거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근데 세탁기는 어떻게 된 건가요? 아, 팬티하고 러닝셔츠를 잠옷이나 입고 있던 거를 빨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넣고 세탁기 돌리면서 목욕을 하고 배 아프면은 와서, 아, 괜찮네요. 예. 아, 여기다가 돈을 또 흘렸나요? 예? 칠칠치 못한 주인장이에요. 어? 불이 켜졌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불이 켜졌어. 침대 밑으로 도망가야지. 숨는 거. 숨어, 숨어. 뭐야? 그렇죠? 방금 전에 분명히 껌껌했었죠? 껌껌했었는데 갑자기 불이 켜졌어요. 예. 빨리 나갈까요, 이제? 누가 왜 불을 켜놨지? 아, 불 켜놓은 게 아니라 날 샌 거군요. 아, 불을 켠 게 아니라 날이 샜습니다. 예. 집으로 가겠습니다. 뛰어서 집에 가겠습니다. 그냥 빨리 끝내야지. 예. 5시간만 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3시에 일어나서, 산책도 좀 하고, 저기 한번 켤까요?
그냥 아무데나 막 들어가서 탑니다. 그냥 한 방에 땁니다. 이제. 거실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드라마 보고 있어요. 예. 이 집은 한 방에 땁니다. 이제. 예. 아이고 아이고. 밖으로 열려 문이. 사람이 있나요 또? 편리합니다. 또 바깥쪽. 아이고 아이고. 걸렸다. 아니 누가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아, 집에 가고 싶어. 아이씨, 나 도둑질 그만하고 싶어 이제. 아, 안 하고 싶단 말이야 이제. 아, 이제 좀 있으면 어두워지려고 하는데 없습니다. 또 진짜로 안에서 걸렸나요? 제가 여기서? 사람이 있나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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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휴, 심장이 조마조마합니다. 예, 별건 대낮에만 들어왔어요 지금. 훔쳐갈 게 있나? 빨리 훔쳐. 아, 뭐 보이네? 아이씨, 빨리빨리 훔쳐서 빨리 가야 돼요. 빨리 훔쳐. 빨리 가. 훔쳐서 빨리 가야 돼요. 뭐 없어? 이거는 뭐야? 투스토지? 어? 아이고, 아, 저기 있었구나. 감시 카메라가 있었어요. 감시 카메라. 감시 카메라. 감시 카메라. 아, 아, 고, 어? 빨리 돈 갚고, 어? 손 털어야 돼요. 예, 빠져나가고 싶어요. 이제 그만. 엄청나게 도둑질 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아, 끝까지 털다 말았는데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도 저렇게 들어갔는데 사람이 저렇게 앉아 있더라고요. 예. 아, 열었습니다. 이제 또 닫아야지. 아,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이쪽 안 털었죠? 아, 여긴 차고구나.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 저 위에 다 털었나? 위엔 다 털었죠? 어? 옆에 또 뭐가 떴네? 소음 그건가? 소리? 원래 뜨나? 화장실. 이거는, 예, 정상적인 화장실 같아요. 왜 세탁기가 없어요? 그죠? 이게 정상적입니다. 아, 밑에 사람 있어요. 갑자기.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진짜. 아, 또 들켰어, 또 들켰어. 또 들켰어. 또 들켰어. 또 들켰어. 또 들켰어. 아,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절로 가야 돼. 아, 빨리 빚 갚고 이 생활을 빨리 청산해야겠어요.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예.